야, 이제 가야지.
어디요?
교토로 가야지.
교토 가요, 저희? 와, 감독 너무 이쁜데요? 분위기가 너무 이쁜데?
여기가 한 1000m 넘어.
네, 1000m.
교토에 번화가.
아, 완전히 번화가요.
번화가, 번화가.
아.
이쪽이 아니면 이쪽이다. 이리 때 가면 식당도 있어.
아, 그래요?
네, 일본 사람들이 여기 많이 먹는 거야. 아, 스마 계산됐게.
하나, 둘, 셋!
그래.
예. 와, 이때 몇 학년 때예요, 감독님?
3학년. 오랜만에 20년, 30년 만에 오잖아.
옛날에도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?
그렇죠. 그대로, 그대로.
아. 교토를 제일 좋아하시네. 오, 후쿠오카로 가? 오, 후쿠오카로 가? 야, 이 다구라야. 왜 후쿠오카로 가냐고. 아니, 교토 간다며 왜 후쿠오카로 가?
감독님 후쿠오카 계시나 그러면?
이야, 대단하다.